안녕하세요. 김이사 국제결혼으로 인사드리고 있는 글로벌TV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글로벌TV 생활관 운영 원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기숙사의 운영 원칙이 어떻게 되냐 이런 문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 기숙사의 운영 원칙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언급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 기숙사의 운영 원칙은 신부들이 한국에 가기 전에 어느 정도의 일정 수준 이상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토픽 내지는 세종학당 시즌에 맞춰서 탄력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토픽 시즌에는 토픽을 좀 더 공부하는 쪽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또 토픽이 없는 세종학당 시즌에는 세종학당을 공부하면서 토픽 과정을 병행하도록 해서 한국에서 공부를 계속 이어갈 수 있게끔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포커스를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부분에 신경을 쓰냐, 공부를 좀 더 하고 가면 한국에서 적응하기가 수월한 그런 면이 있거든요. 그럼 세종학당에서 초급 A, B 수업을 받고 한국에 가서 다문화센터에서 한국어 교육 중급 과정을 받는데 어떤 수월한 그런 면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뭐니 뭐니 해도 이 한국어 공부하는 방법은 토픽 과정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1급부터 6급까지 꾸준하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토대를 조금이라도 마련해주고 싶어서 운영을 하는 거고, 저희 기숙사의 운영 원칙이라고 한다면 단순합니다. 신부들이 좀 편하게 지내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 기숙사에서 용납하지 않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이 학업을 게을리하는 그런 면학 분위기를 해치는 그런 경우에는 퇴실 조치로 강력하게 응대하고 있습니다. 한번 면학 분위기를 해쳤다 해서 퇴실 조치를 하고 그러진 않아요. 저희 나름대로 경고를 하고 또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에 응하지 않고 개선이 되지 않으면 퇴실 조치를 하는 거죠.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잘 생각해보고 다음에는 잘 할 수 있으면 한 번 정도 더 기회를 주는데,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게 보면 공부 의지가 아예 없는 여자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기숙사에 좀 더 있는다고 해서 더 나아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하지만 본인이 공부 의지가 있는데 머리가 안 따라주거나 아니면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면 저희가 과외 선생님이라도 붙여서 교육을 시켜주고 있어요. 이게 두 가지가 결이 완전히 다른데, 한국 남편 입장에서는 공부시키려고 기숙사에 보냈는데 신부들 중에는 이 학습 태도뿐만이 아니라 이 기본적인 생활 태도가 안 되어 있는 신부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기 때문에 강력하게 퇴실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는 신부가 퇴실 조치를 당할 일이 없어요. 그게 보면 경우에 따라 심각할 수도 있는 게, 호치민에 공부하러 와서 공부는 안 하고 놀러 다니고 허파에 바람 들어가지고 뭔가 잘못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뭔가 결혼의 목적에 맞지 않는, 또 본인이 공부도 하지 않으면서 남편에게 공부하는 척 하면서 그렇게 행동하는 여자들, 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줘가면서까지 본인 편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들, 기숙사에서도 생활 태도라는 걸 보는데 그런 상황에 처한 여자들한테 너 남편하고 잘 상의해보고 다음에 다시 와라. 그런데 다음에 다시 와도 이렇게 행동하면 바로 퇴실이다. 그리고 일단 집에 돌아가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보충학습을 해주고 어떤 토픽을 알려주고 이런 부분에서 제 생각은 이래요. 가나다라를 알려줄 때 적어도 읽는 거라도 발음이 정확하고 뜻은 몰라도 읽을 수라도 있으면 그게 한국어 공부하는데 나중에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 기본적인 공부하는 방법, 한글을 읽는 방법 이런 것도 모른 채 그냥 문제를 외워서 시험 보고 한국에 가는 여자들이 많다 보니까 이 부분이 아쉬운 거예요. 한국어는요, 굉장히 과학적인 언어라서 가나다라만 정확하게 숙지를 해도 읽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읽을 때 발음이 정확하면 한국말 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죠. 저희는 이 과정을 입혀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실한데 그 기본기가 없어서 시험 떨어지거나 이런 분들은 100% 구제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제일 오래 데리고 있었던 신부가 8개월 데리고 있었어요. 그 신부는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이라 제가 그렇게 사정 봐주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2025년도 상반기 공부한 신부들은 2월 달에 들어와서 7월까지 300시간 이상의 공부를 하고 갔어요. 그거 다 제가 감수했어요. 그러니 적어도 글로벌 TV로 한국어 교육을 의뢰를 하시는 분들은 저의 진정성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말아주세요. 적어도 저희 글로벌TV 생활관을 통해서 나가신 분들은 조금이라도 수준 높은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고 있습니다. 신부들마다 어떤 학업의 성취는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제가 글로벌TV 생활관 운영하면서 한국어 교육을 시켜보니까 대략 240시간에서 300시간 정도의 공부를 하면 일정 수준 이상의 그 한국어 구사 능력이 생긴다는 거는 나름대로 검증을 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얼추 비슷하게 공부를 시키는 쪽으로 커리큘럼을 개선해 나가고 있으니까, 이 제가 생각하는 한국어 공부가 한국에서 정착하는데 매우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타협 없이 계속 투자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